사월의 경금사주입니다. 어, 관심 있게 저희 채널을 보신 분들은 한두 번 이미 에, 경험한 사주 명조임을 한눈에 알아보셨을 거로 어, 압니다. 어, 이 사주는 자월의 경금, 경자, 무자, 경진일주의 사주입니다. 어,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 명조입니다. 그런데 오늘 어, 다시 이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게 된 이유는 세간에 어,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의 시간이 개미시다라는 어, 말을, 말이 돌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역학자들이나 어, 심지어는 무당들도 어, 개미시를 가지고 사주를 풀고 그 결과를 예측하고 있습니다. 어, 틀렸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의 시간은 병술시입니다. 어, 한 나라의 대통령의 사주 명조를 가지고 어, 국운을 함부로 예단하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입니다. 또 어, 개인 어, 윤석열 대통령의 그 사주에 국한해서 보더라도 일반인과는 매우 다릅니다. 어, 여기서 어, 병술시라고 단정을 짓는 이유는 저도 당사자로부터 그 시를 들은 적은 없습니다. 아마도 개미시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어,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 가족들에게 직접 그 사실을 전해 들은 것은 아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사실은 아무도 모른다는 뜻입니다. 그렇지만은 오랜 세월 사주 명조를 가지고 인간의 삶을 관찰하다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여지는 이 병화 편관을 어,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지금 우리 앞에서 국민 대신 음, 고통을 자처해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렇게 온몸을 불사르고 있는 그 모습이 편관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.
국가 원수의 사주의 시를 함부로 예단하고 또 그것으로 국운을 함부로 예측하는 것은 매우 주의를 요하는 일입니다. 저 역시 병술시로 보고 있지만 모든 다른 시의 경우의 수도 고려해보고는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 개인의 경험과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병술시로 단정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지금 현재 을미시, 을미대운의 을사병오 정미라는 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비록 어, 정치적인 문제로 어, 일시적으로 영어의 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당연히 이 운과 사주로 봤을 때 이 난관을 어, 극복하고 어, 국민의 곁으로 돌아와서 어, 도탄에 빠진 이 나라를 바로 잡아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대통령은 주어진 국가 원수로서의 모든 책무를 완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을미대운이 지나고 병신정유가 기다리고 있는데 앞으로 대한민국의 국가 원수로서의 책무를 다하고 난 다음에는 아마도 세계적인 민주, 자유민주 세계의 그런 지도자로서 또 다른 큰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. 윤석열대통령의 사주 시 문제로 지나치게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병술시입니다.